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호랑랑입니다. 저는 오늘 홍보대사의 인턴 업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브이로그를 켰는데요. 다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같이 가볼까요? 출근길은 너무 힘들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아직도 아침잠에서 깨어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나이가 드니까 체력이 떨어져요, 체력이. 홍보팀은 본관 207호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2층을 향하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중앙사랑이 근무를 하는 홍보팀이 보이게 됩니다. 네, 이곳이 중앙사랑이 인턴 업무를 보는 곳인데요. 누가 제 얼굴로 장난을 쳐놨네요. 먼저 인턴 업무 체크표를 작성해줍니다. 우편물과 신문은 오자마자 정리를 했으니까 이제 각종 SNS 채널에 들어가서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를 켜고 크롬으로 들어가서 각종 SNS 채널들이 상단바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오늘은 먼저 페이스북부터 들어가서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NS 관리가 끝나면 개별 업무를 보는데요. 저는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2월의 초대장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제가 인턴 업무 중에 가장 무서워하는 게 전화 응대인데 오늘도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가 주로 받는 전화는 캠퍼스 투어 관련 문의인데 요즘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캠퍼스 투어를 실시하지 않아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오늘도 이렇게 어려운 전화 응대를 극복해냈습니다. 네, 다시 업무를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점심시간이 다가왔네요. 오늘은 뭘 먹을지 고민하다 오늘은 마라탕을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홍보팀 선생님들은 항상 저희에게 뭘 먹을지 선택권을 주세요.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사리예요. 이렇게 선생님들과 맛있게 점심 식사를 하고 나니까 어느새 1시에 가까운 시간이 되었네요. 저는 오후 업무를 보고 퇴근할 것 같은데 주임님이 고생한다고 커피를 사다 주셨어요. 주임님, 사랑합니다. 네, 저는 이제 퇴근까지 3시간 정도 남았는데 밀린 업무를 보고 퇴근할 것 같습니다. 종호랑랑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이 났고요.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나앙랑입니다.
저희 학교 한자 3급이 졸업 요건이잖아요. 그동안 책만 사놓고 시작을 못했었는데 이번에 한자 3급을 따볼 겁니다. 같이 공부하러 가볼까요? 내일이 시험인데 공부를 못해서 벼락치기를 위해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 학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초등학교 때 한자 3급을 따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기억을 살려볼 겁니다. 일단 가기 전에 고양이에게 인사를 해줍니다. 도서관은 2년 만이네요. 학생증을 찍는 위치를 잠깐 헷갈렸네요. 저는 5급과 4급 한자 모음과 360제를 챙겨왔습니다. 모르는 단어를 표시해가면서 단어를 외워줍니다. 상공회의소 3급은 4급까지만 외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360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상공회의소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았답니다. 공부를 끝내고 시험을 보러 가볼게요. 다음날 상공회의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상공회의소는 처음 와봤는데 꽤 크더라고요. 시험을 보고 신났네요. 결과는 모르지만 행복합니다. 다음날 10시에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날은 촬영이 있어 홍보팀에서 결과를 확인해 봤습니다. 결과는 합격이네요. 여러분도 졸업 요건 잘 확인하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조금 미리 준비해 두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이양랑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레인보우 시스템 잘 이용하시나요? 저는 얼마 전에 레인보우 시스템에서 출판 특강을 진행한다는 문자를 받았어요. 근데 출판 혹은 책을 낸다는 일은 저에게 좀 관심이 있는 분야여가지고 레인보우 시스템에 접속을 해서 강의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 취업에 관련된 정보와 특강이 레인보우 시스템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혹시나 레인보우 시스템을 많이 이용하지 않았던 학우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줌을 이용해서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질의응답을 통해 제가 궁금한 것들을 질문을 했어요. 직접 그 책을 출간하셨던 작가님이시니까 어떤 식으로 책 출간이 이루어지는지도 알게 되었고, 또 어떤 영감을 얻어서 책을 쓰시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질문을 했습니다. 책을 낸다는 일은 제가 언제나 갖고 있던 꿈 같은 일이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글을 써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laughs> 특강 이외에도 다양한 인적성 검사와 기업별 정보, 취업에 관련된 스터디 등 다양한 활동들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레인보우 시스템을 모르는 학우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무엇을 하는지 잘 몰랐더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접속을 해보셔서 자신에게 맞는 진로 방향과 좋은 특강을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방학 잘 보내시고 세이앙랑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오늘은 학위수여식 축하 영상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저기 누가 봐도 앙랑도빠 입은 사람이 걸어오네요.
손 좀 흔들어줘.
촬영 장소로 이동하는데
약간 유치원생들 소풍 데려가는 기분이다.
쪼르르 서 있는 거 귀엽지 않나요? 촬영 첫 타자는 조원 오빠입니다. 누가 봐도 긴장했는지 제가 목석이라고 좀 놀려주었습니다. 사실 한 치 앞도 예상 못하고 놀렸었는데 저도 영상으로 보니까 엄청 굳어있더라고요. 조명 조절하실 때 눈만 도륵도륵 돌리고 지금 눈 돌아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저 때 제가 미리 준비한 멘트가 너무 헷갈려서 이제 입으로 계속 추억, 기억 이렇게 반복하면서 멘트를 벼락치기 중입니다. 찬규 오빠한테 지금 기분을 물어봤었는데
진짜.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리액션입니다.
제 멘트 하면 돼요.
그래도 오빠 일할 땐 엄청 진지해요.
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16학번 김찬규입니다.
자세한 영상은 나중에 한번 확인해보세요. 찬규 오빠랑 먼저 퇴근을 합니다. 예상보다 촬영이 빨리 끝나서 둘 다 아주 신이 난 것 같아요.
아, 방금 90s Love인 줄 알고 살짝 떨릴 뻔했어요.
이거 뭔 노래지?
노래는 몰라도 춤도 춰주고 퇴근 인사도 해줍니다. 마지막이니까 신나게.
바이. 퇴근합니다.
퇴근!
퇴근!
현재는 새벽 6시 8분입니다. 굉장히 어둡죠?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굉장히 졸립니다. 오늘 메이크업을 다 해주신다고 그래서 현재 아주 생얼로 <laughs> 서울을 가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한 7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거 아시죠? 원래 멀리 살수록 일찍 도착하는 거잖아요. <laughs> 8시까지 가야 되는데 30분이나 일찍 도착했답니다. 지금 막 해가 뜨네요. 아주 예쁘죠? 여기는 오늘 촬영 장소인 크리에이티브 컴플렉스입니다. 짠! 저도 여기 사실 오늘 처음 와봐요. <laughs> 안에 아직 아무도 안 오셔서 여기 보시면 14일은 촬영 대관으로 관계자 이외 학생의 출입을 금지합니다. 바로 오늘 저의 촬영이죠. 하지만 아직 아무도 오지 않으셨어요. 제가 1등입니다. 아침이라서 청소를 해주고 계십니다. 사람이 굉장히 없죠? 안녕. 밤에도 있다가 그래요. 다음 촬영을 앞둔 종원앙랑. <laughs> 왜 저러는 거죠? <laughs> 많이 긴장했군요.
진짜 가운데 왔네.
오빠?
아, 네.
긴장한 종원앙랑. 안녕. 이렇게 하늘앙랑과 종원앙랑의 <laughs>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손발이 오그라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
어때요? 두근두근 하세요?
아, 연기를 잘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어떤 역할 하시죠?
이 어드바이스를 사용하는 남학생입니다.
아, 좋아. 스탑. 또 들어가고.
자, 스탠바이, 카메라. 액션! 자, 표정 밝게, 마찬가지로. 아, 너무 좋다. 아, H 표정 밝게. H, 커피도 마시고. 아, 표정 밝게.
왜 그러시죠? 왜 그러시죠?
<laughs> 너무 하지 말래. 아, 떨리네요.
가볼게요. 자, 스탠바이, 카메라. 액션! 스탠바이, 카메라.
자, 롤.
액션!
추운 거야, 떨린 거야?
둘 다인 것 같아.
이제 긴장이 풀릴 때도 되지 않았나요?
근데 추우니까 안 풀리는 것 같아.
와, 우리 학교 좋아졌네. 밖에 웃으면 돼. 저 중앙대학교 저 총장님 계셔? 저기 여기 계시네. 총장님 저 얼굴, 아, 학교 많이 좋아졌어요. 이런 느낌으로. 밝게 웃으면서 조금 흔들어 웃으면서 총장님 오세요.
여기가 저의 촬영장입니다. 카우버 나의 사랑.
아, 많이 좋아졌다. 야, 우리 카메라 더 움직이시면 돼요. 그렇지. 야, 오케이, 컷 됐습니다. 아, 좋아. 컷, 컷 됐습니다. 한번 더.
야, 너 진짜 잘한다.
야, 이 표정, 이 표정 좋아. 야,
야, 이 어드바이저 어플은 너를 위해서 만든 거야.
이게 감독이 컷을 했는데도 저 연기에 몰두하고 있잖아 지금.
저 이제 인터뷰.
제가 조금 이야기까지 원하는
네.
와요, 와요.
네.
자, 가볼게요. 자, 스탠바이, 카메라.
롤.
액션.
내가 어디까지 와 있다. 촬영 마감하셨는데 오늘의 소감을 말씀해 주시자면?
아, 일단은 처음으로 이제 제대로 찍은 것 같아가지고 아, 홍보대사 이런 거구나 느꼈던 것 같아요.
진짜 홍보대사 같은 활동을 처음으로 하게 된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진짜 2천만 원짜리 카메라 앞에 서다니.
맞아.
오늘 연기를 너무 잘한다고 감독님한테 칭찬을 받던데 느낌이 어떻죠?
아, 이제 연기 인생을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약간 우리 그거 뭐지? 다전공?
아, 맞아.
다전공 영상 때부터 살짝 삘이 왔는데 이제 연기 수업을 한번 <laughs> 들어볼까.
그것도 진짜 훌륭했는데. I'm fine, thank you. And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